시진핑에 관해 무엇라고 운운하기 전에 최근 한국 신문에 보도된 시진핑 관련 기사를 한번 훑어보자. 현대사라고 하는 것은 나 같은 철학자가 논의할 수 있는 영역이 되기에는 너무나 현상적이고 유동적이다. 현재 진행 중인 역사는 확정적인 심오한 철학적 판단을 내리기에는 너무도 배열이 가려지는 부분이 많고 또 살아있는 인간을 대상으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 판단을 지원하는 내면적 가치나 정황성이 전혀 다른 성격으로 전환될 수 있기 때문이다. 현대사는 진행 중이라서 객관화시키기가 매우 어렵다. 확정적 판단의 대상이 될 수가 없다. 그렇다고 현대사를 비자류 인간들의 현쟁론법에만 맡겨두는 것은 현대를 사랑하는 사상가들에게 매우 무책임한 짓이다. 현대를 알아야만 현대에 대한 명료적인 비판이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비전이 생겨나는 것이다. 제 아무리 가변적 유동적 위험성을 내포한다고 할지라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현대사에 대해서 의식 있는 판단을 형성해야 하는 것이다. 그것이 잘못된 판단으로 판명된다면 끊임없이 수정을 가해야 할 것이다. 역사란 사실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지만 그 사실의 나열만으로는 역사는 이루어지지 않는다. 역사란 사실의 선택이다. 그리고 그 사실의 선택이 엮어내는 논리의 체계이다. 나는 그러한 논리의 체계를 사실, historical fact라고 부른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연말을 맞아 핵심 지도부 그룹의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가족들을 엄격하게 교육하고 단속하라고 요구했다. 시 주석은 지난 22일에서 28일 열린 중앙정치국 민주생활회에서 권력과 지위에 우월감을 가져서는 안 된다며 이같이 말했다고 신화통신이 30일 보도했다. 시 주석은 중앙정치국 동지들은 가족과 부하들을 엄격하게 교육, 관리, 감독해야 하며 문제점이 발견되면 즉시 일깨워주고 바로잡아야 한다고 말했다. 그는 공적 일이든 개인적 일이든 당성을 가지고 자기 단속을 강화해야 한다며 당성은 나이가 들면서 저절로 성장하는 것이 아니며 계속 향상시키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중국공산당 중앙정치국은 모두 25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두 지도자급 반열에 속한다. 시 주석이 정치국원에게 자기 단속과 가족 단속을 주문한 것으로 반부패 운동이 시작된 후 지난 3년 동안 중국 전 현직 고위층과 가족들의 부정부패 혐의로 잇따라 처벌됐기 때문이다. 시 주석은 낙마한 저룡강, 주영강 전 상무위원, 이 사람 중경 무슨 대표 했었죠. 예. 보시라이, 박희래 전 중경시 당서기, 이 사람 보시라이죠. 맞아. 쉬자허, 서재후 전 중앙군사위 부주석, 링지아후아, 령계획 전 통일전선 공작부장 사례를 거론하며 이들로부터 교훈을 얻어야 한다고 주문했다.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정적 제거죠. 예. 부정부패를 청산한다는 의미로. 이 기사는 경향신문 2015년 12월 31일 18면에 실린 것으로 오광철 베이징 특파원의 선고이다. 이 기사는 매우 간단한 내용물을 담고 있는 듯이 보이지만 여기에 나온 고유명사들을 대충이라도 정확히 파악하지 않으면 그 축약된 의미를 이해할 수가 없다. 사람 이름만 해도 시진핑으로 조영캉, 보시라이, 스차이호, 링저허 네 사람의 이름이 병론되고 있다.
이 네 사람이야말로 시진핑이 국가주석으로 등극하기 전에 중국의 권력체계를 장악하고 있었던 가장 핵심적 실세였다. 보시라이는 시진핑 이전에 이미 민중사회에서 가장 인기가 높았던 정치인이고 나이도 시진핑보다 4살 위다. 그리고 저용캉은 중국의 석유산업 전체를 한 손에 장악한 인물로서 공안, 법원, 검찰, 사법의 지배자였다. 중국의 모든 무장경찰이 그의 <clears throat> 지휘권 하에 있었다. 게다가 그는 중앙정치국 상무위원 9명 중에 한 사람이었다. 상무위원은 어떠한 경우에도 처벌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불문율이 있었다. 쉬차이허우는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으로서 중국 인민해방군의 병력체계를 장악하고 있었던 가장 핵심적 실세였다. 링자후아는 중판, 중국공산당 중앙위원회 판공청의 약칭이라고 하는 당과 국가, 군대의 모든 기밀정보를 장악하고 있는 당 중추신경계의 대뇌와 같은 가장 강력한 기관의 주임이었다. 야, 이거 뭐 국정원이랑 좀 비슷하네요. 도대체 군, 경찰, 정부의 전 국가 체계를 좌지우지할 만한 세 사람의 이름, 게다가 보시라이와 같은, 원래 이제 보시라이가 그 중국에 이제 지배하게 될 뻔했었죠. 예. 대중정치인의 이름이 겹쳐지면 그 권력의 실세 범위는 중국이라는 폴리테리아를 말아먹고도 남는다. 이들이 모조리 거의 같은 시기에 완벽하게 권좌에서 물러났을 뿐만 아니라 부패의 상징으로서 역사에 다시금 명예를 회복할 수 없는 나락으로 전락하여 영어의 신세가 됐다. 감옥에 갇혔다는 거죠. 아무리 과감한 개혁이라고 할지라도 정상적인 국가체계 내에서 이 정도의 정상 인물군은 일시에 감방에 쳐넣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반부패라는 명분이나 정책이 새로운 정부의 목표로 설정되어 있다 할지라도 그토록 과격한 실천이 국민들의 눈앞에 정치적 프로세스로 펼쳐졌다는 사실은 전대미문 사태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다. 시진핑이 2012년 11월 당 총서기에 취임한 이래 불과 2년 남짓한 기간 동안에 부패 척결의 명분으로 자그마치 25만 명이 넘는 공산당원이 체포되고 처벌받았다. 상기의 기사에서 인용된 네 사람의 신세는 25만 명의 숙청 분위기와 오버랩되어 있는 것이다. 우린 중국을 그냥 평온한 이웃나라 대국으로 말고 가끔 들려오는 빙산의 일각 같은 기사거리로만 그냥 가십의 한 형태로서 씹어버리고 만다. 그러나 시진핑의 등장은 그 자체가 하나의 미스터리일 뿐만 아니라 그가 등장한 후에 벌어진 모든 사태는 평상적인 논리로서는 설명이 되지 않는다. 과연 중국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 그토록 이름이 없던 무명의 지사가 어떻게 그토록 치열한 권력투쟁의 틈바구니를 뚫고 당군 국가의 권력을 일시에 장악한 최고의 권력자가 되었는가? 14기 인구의 한 사람에 불과한 그가 과연 그도 평범한 인간일진데 어떤 방법으로 어떤 과정을 통해서 현존한 지상의 최대의 권력이라고 오를 수 있는 자리에 오를 수 있는가 생각해보라. 그가 권력에 앉자마자 상기의 네 사람을 처단할 수 있었다는 것은 그의 권력이 이미 후진타오는 물론 장쩌민의 권력 양태를 능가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2012년 3월 19일 이 네 사람이 주동하여 정변을 일으켰다는 것은 대체적으로 인정되는 사실이다. 3.19 군사정변이라고 불린다. 실제적으로 시진핑의 권력 양태는 이미 등샤오평의 권력을 능가했다고 사계 전문가들은 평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모택동처럼 되고 싶은 게 이제 목적이죠. 그래서 결국 중국을 망쳐먹는 거죠. 예. 중국에서 딱 제가 보기엔 인정할 만한 사람이 등샤오평밖에 없어요. 예. 우선 시진핑은 마오나 덩과 직접적인 연이 없는 최초의 중국 공산당 지도자이더라. 후진타오만 해도 등샤오평이 직접 점지한 인물이기 때문에 지앙쩌민의 견제에도 불구하고 지도자 지위에 오를 수가 있었던 것이다. 시진핑 스스로 평하여 혁명의 제2세대라고 말한다. 이 말은 무엇을 뜻하는가? 제1세대를 마오쩌둥이라고 한다면 제2세대는 등샤오평, 3세대는 지앙쩌민, 4세대는 후진타오가 되어야 된다. 그렇다면 시진핑은 제5세대가 되어야 마땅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진핑이 자신을 혁명 2세대라고 말하는 것은 이미 등샤오평을 뛰어넘어 자신을 진정한 마오의 계승자로서 자기 정체성을 규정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네요. 예. 독재자가 되려고 딱 하는 거 아닙니까? 참으로 과감한 발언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다. 중국에서는 특히 이런 말을 하기가 힘들죠. 사실 속내를 되게 숨겨야 되니까 지가 이제 장악을 했기 때문에 이런 말을 이제 과감 없이 하는 거죠. 덩은 마오가 죽은 뒤에 비로소 목숨 부지한 덕분에 권좌에 오를 수가 있었다. 그 이제 마오쩌둥이 1976년에 죽잖아요. 덩은 지앙에게 권력을 백지수표로 넘기지 않았다. 덩은 지앙에게 권력을 이용하면서도 군사위 주석이라고 하는 핵심 포스트는 넘기지 않았다. 결국은 이제 상황처럼 이제 원로 정치를 이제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앙 역시 후진타오에게 국가주석과 당 총서기 자리를 넘기면서도 군사위 주석 자리는 넘기지 않았다. 다시 말해 후진타오 시대까지는 상황 정치가 계속된 권력 중층 구조가 엄존해 있었다. 그런데 후진타오는 시진핑에게 자리를 넘길 때 아주 깨끗하게 백지수표로 넘겨줬다. 일시에 당, 국가, 군의 최고지위를 다 넘겨준 것이다. 이것은 중화인민공화국 건국 이래 최초의 새로운 국면이다. 이것은 후진타오 권력의 단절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사반세기를 유지해온 지앙쩌민의 권력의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했다. 2012년 11월 15일 제18차 당대회에서 시진핑을 총서기로 하는 신지도부가 선출되고, 보면 2012년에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죠. 예. 국가들 좀 지도자가 좀 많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한국도 지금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바뀌었고, 그리고 그 프란시스코 교황도 이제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예. 후진타오가 국가 군사위 주석을 포함해 모든 자리를 시진핑에 물려주고 정계에서 완전히 은퇴하기로 결정했을 때 시진핑이 다음과 같이 당당히 선언했다. 소수산에서 당 지도자의 지위를 물려준 것은 후진타오 지도부의 숭고한 인품과 절주를 나타내는 것이다.
이것은 은퇴하는 후진타오를 치켜세우는 극찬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실상 후진타오와 동반출항하는 정쩌민의 권력단전의 역사적인 순간을 만천하에 선언하는 캐리그마이기도 선포 선언이죠. 했던 것이다. 보통의 관계 같으면 중국이 참 이런 내부적인 것도 참 잘 알고 있어요. 이런 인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 도올 김용옥은 이걸 좀, 그러니까 이런 것들 알려주는 사람들, 약간 그런 지식인들이 좀 많이 포진해 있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3, 4, 세 번 사용하고 받는다의 분위기라도 비춰야 된다. 꼭 항상 황제는 선양받을 때 이렇게 했죠. 그런데 시진핑은 후진타오의 공수표를 역사적 필연인 것처럼 선언하면서 당당하게 받았다. 그제만 해도 권력의 냄새가 전혀 없어 보였던 그가 어떻게 그렇게 당당할 수가 있는가. 시진핑은 출발부터 일체 원로들의 간섭을 받지 않고 정권을 운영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마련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보니까 2012년부터 중국이 망해가고 있지 않았습니까? 보면. 그렇게 잘 나갔는데, 그쵸? 예. 완전히 떠오르는 태양이었죠. 뭐 G2가 됐었고, 시진핑 전까지는 그런 뭐지? 경제 성장률도 8%였고, 잘 나갔죠. 계속 성장하고 있었죠. 예. 거의 어려움이 거의 없지 않았습니까? 그때까지는. 예. 한 언제부터냐면 1992년에서 한 2012년도까지는 거의 그랬죠. 예. 계속 잘 나갔었죠. 몇 년 전 한국 외국어 대학교 교환교수였던 모 베이징 대학 교수와 나는 중국어 문법에 관해 주기적으로 토론하는 모임을 갖고 있는데, 그 교수는, 그리고 이 사람은 이제 부인이 중문과 교수지 않습니까? 예. 중국의 많은 지식인들이 시진핑 권력을 박약한 기반 위에 서 있다고 판단하고 있으며, 리커창이 시진핑보다 훨씬 더 유식하고 똑똑하고 사리 판단이 명확하며 지금 서열이 낮다고 해도 최후 판결은 어떻게 뒤바뀔 수 장담할 수 없다고 말했다. 그때는 시진핑의 등극 이전의 상황이었다. 그만큼 시진핑의 기반이 없고 불안한 듯이 보였다. 어떻게 보면 엘리트 세력, deep state가 시진핑을 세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중국은 록펠러에서 좌지우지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 전부터. 예. 그러니까 그렇게 설명하면은 이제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러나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교수의 판단은 사태를 명확하게 인식하지 못했다. 중국인들도 중국 현대사의 실상이 어두운 것이다. 시진핑의 권력은 리커창과 비교될 수 없는 막강한 것이다. 중국 권자 석상으로 볼 때 제1등과 제2등의 차이는 제1등과 제99등의 차이와 같은 것이다. 뭐 군사력도 그렇죠. 미국 군사력이 1위고 중국이 예를 들어 2위면 그 차이가 뭐 별 차이 안 납니까? 완전히 차이 난 거죠. 천양지차인 거죠. 예. 그런데 어떻게 시진핑 그토록 막강한 권력을 일시에 당당하게 선포할 수 있었는가? 이 문제는 실로 중국 현대사 전체의 복선 구조를 총체적으로 규명하지 않으면 풀 수가 없는 인간세 희유의 미스테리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다. 혁명의 선지 연안에 서 있는 마오쩌둥의 동상이 연안이 이제 대장정 이제 도망간 거죠, 서부 쪽으로. 예. 국민당에 쫓겨가지고, 예. 롱마치를 한 거죠. 예.
동상이 옛날 황토고원의 인민생활 영역을 배경으로 서 있는 모습이 매우 싱그럽다. 옛날에 있을 때 마오는 정말 위대한 인간의 모습이 있었다. 아니죠. 예. 그걸 가장한 거죠. 그러나 그는 혁명을 칼로서가 아니라 붓으로 완성했다. 그래서 그는 진정한 투쟁의 동지애적 너그러움을 체현하는데 미치지 못했던 것 같다. 1949년 10월 1일 중화인민공화국을 선포한 이후 그의 형태는 우매한 황제의 욕정을 방불케 했다. 그러나 그는 아직도 혁명의 리더로서 도덕성 때문에 중국 역사 구심점 역할을 잃지 않고 있다. 도덕성이 어디 있었습니까? 자기가 계속 권력을 잡았는데. 계속 2인자 숙청해가면서. 예. 결국은 그 마오쩌둥이 중국 역사를 한 100년을 후퇴시킨 거죠. 예. 그걸 극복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도 중국은. 예. 공산주의 때문에. 장개석이 했으면 지금 1위죠. 분명히 저는 1위라고 생각합니다. 예. 세계의 모범 국가가 되고 유교적인 문명을 바탕으로, 예. 모든 걸 이제 이끌어갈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세계를. 근데 이제 미국이 견제를 해가지고 중국을 중국으로 이제 공산화 시켜버린 거죠. 국민당을 안 도와주고 이 공산당을 도와줘가지고 결국은 완전히 이제 중국을 이제 완전히 그 겨울잠자게 만들어버린 호랑이를, 예, 종이 호랑이로 만들어버린 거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